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부처님의 바른 법으로서 불자님들의 성취를 돕는 방송입니다. 참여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불교대학의 주인입니다. 불교 중흥의 멤버로서 자부심을 갖고 동참하신다면 큰 보람이 있을 것입니다. 예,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진성탁불입니다. 최선을 다하면서 부처님께 맡겨라. 진성탁불. 예, 앞에 자막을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하면서 부처님께 맡겨라. 예, 오늘 법문의 주제는 기도 정성과 불사공덕으로 합격하다. 대선급제사에 얽힌 얘기입니다. 한국 사찰 사료집에 의하면 개성의 북쪽 산중턱에 대선급제사라는 절이 나옵니다. 조선조 21대 영조 연간에 폐사를 복원, 보수하여 한때 대가람의 모습을 갖추었다고 합니다. 폐사가 어떻게 대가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가에 대한 재미난 얘기가 있습니다. 황해도 해주에 성지현이라는 총각서생이 과거시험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과거시험 중에 오리쯤 떨어져 있는 곽진사의 딸인 선영이라는 아가씨를 만난 이후 공부는 소홀해졌습니다. 둘이 놀러 다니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과거 시험 날은 다가왔습니다. 한양까지는 400리 길이라 꼬박 걸으면 나흘이면 도착합니다. 해주에서 출발하여 사흘 뒤 개성에서 이 총각은 하루 묵게 되었습니다. 묵어갈 장소를 찾던 중 개성의 북쪽 산마루 가까이에 있는 폐사가 눈에 들었습니다. 들러보니 법당의 부처님은 온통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었는데 문짝 떨어진 바로 옆 스님방은 쉬어갈 만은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고 온 양식사를 꺼내어 밥을 지었습니다. 먹을 것은 하나도 없었지만 공양간의 시설은 그런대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어렵사리 밥을 지어 한 숟가락 입에 넣으려는데 부처님 불상이 보이므로 혼자 먹기가 미안해서 다음 날 먹을 밥을 불기에 담아 불단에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말했습니다. 부처님, 사실 나 과거 시험 볼 만큼 공부하지 못했습니다. 자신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밥 한 그릇 부처님께 올리니 이것 드시고 알아서 해주세요. 성지헌은 다음날 절을 떠났고 한양에서 과거 시험을 보았지만 낙방이었습니다. 힘없이 해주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다시 개성의 폐사에 또 들르게 되었습니다. 법당문을 열고 부처님을 막 보는 순간에 화가 치밀었습니다. 괜스레 부처님이 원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혼잣말로 지껄였습니다. 생긴 것은 누렇게 해가지고 사람을 속이는 데는 선수야. 내 밥만 한 그릇 뚝딱 따먹고 합격시켜주지도 못하니 내 원참. 그런데 그날 밤 잠을 자는데 금빛 갑옷을 입은 신장이 나타나 성지헌을 발로 짓밟으며 꾸짖었습니다. 내 이놈아, 누가 너의 밥을 먹었다더냐? 밥 그대로 있지 않느냐? 너는 과거에 급제할 자신이 없으니까 요행을 바라서 밥을 올린 주제에 왜 너의 실패를 부처님에게 돌리나? 너는 지금 살면서 대가 바라지 않고 그 누구에게라도 밥 한 술 준 일이 있느냐? 도대체 너가 무슨 공덕을 지은 것이 있다고 원망은 원망이냐? 성지헌은 가위에 눌려 깨어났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신장의 말이 조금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고향 집에 도착한 성지헌은 아버지께 폐사에서 있었던 일을 소상하게 아뢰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뜻밖의 말을 하였습니다. 그 절의 부처님과 너와는 인연이 깊은 게 틀림없구나. 너가 장가들 미천을 지금 모두 줄 테니 가지고 가서 그 절을 중수해라. 그 절을 고친 다음 스님을 모셔다 놓고 아침 저녁으로 예불을 드려라. 절대 하루도 그러지 말고 정성을 들이거라. 집에 돌아올 생각 말고 거기서 글을 읽도록 해라. 내 예감으로는 그렇게 하면 틀림없이 과거에 급제할 것이다. 예, 성지헌 총각은 아버지의 말대로 다시 그 폐사로 돌아가 절을 잘 고치고 여법한 스님을 모셨습니다. 조속으로 예불기도에 동참하면서 3년 동안 부지런히 글을 읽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성지헌 총각은 과거시험 대과에 급제하였습니다. 영조왕은 그 사연을 듣고 대선급제사 라는 편액을 보냈다고 합니다. 예, 이 이야기에서 힌트를 잡을 수 있듯이 인생의 운명을 가르는 큰 시험은 정성스런 기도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과거 전생의 업을 통째로 바꾸는 불사공덕의 힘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정립한 무일의 현재 업구조는 과거 전생의 업 50%, 현생의 업 50%입니다. 그런데 현생의 업 50%는 다시 환경 5%, 노력 5%, 조상음덕 5%, 장명 5%, 적선 5%. 예, 여기에 서원 및 내공의 힘이 25%로 되어 있습니다. 이미 지은 과거 전생의 업조차 바꿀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있으니 그것은 서원 및 내공의 힘입니다. 서원 및 내공의 힘을 갖추려면 명상 수행해야 합니다. 즉, 참선과 기도를 열심히 하면 과거 전생의 잘못된 업도 갈아엎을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지금까지의 삶이 순탄치 못하고 힘들었을지라도 참선기도해서 내공의 힘이 붙으면 이제부터는 모든 일이 뜻과 같으며 밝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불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방법을 알았으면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대 나태한 마음 갖지 마시고 부지런히 기도 정진하면서 능력껏 불사공덕도 지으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진리의 빛으로 계신 부처님께 바친 정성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용어 해설해 드립니다. 공양간은 요즘 표현으로 주방, 부엌입니다. 중수라는 말은 새로 고치고 보수한다는 뜻입니다. 신장은 부처님과 불제자를 지키고 보호해주는 신의 우두머리입니다. 서원은 부처님과 세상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겠다는 맹세입니다. 예, 몇 가지 공지사항을 말씀드립니다. 예, 첫 번째입니다. 멤버십 예불문 강의가 곧 종강되고 9월 22일부터는 반야심경 강의가 시작됩니다. 멤버십 회원제는 월 2,990원의 인터넷 불교대학이니 아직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에 가입하셔서 반야심경 강의를 꼭 들으시길 바랍니다.
가입 후에는 자막에 나오는 번호로 교재 신청하시면 무료로 발송해 드립니다. 예, 두 번째입니다. 불교대학 부설 참 좋은 이서 중고등학교 법당 불사 및 부처님 봉안 불사에 동참하시어 공덕 지으십시오. 예, 셋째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5대 수행, 기도와 참선을 부지런히 하시길 다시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예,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
행사장에 가서 가만히 들어보면 이 위에 관자재보살, 고설반야바라밀다주, 적설주할 여기까지는 자신이 없어서 가만히 있다가 아재 아재 나오면 크게 외운다 보면. 아재 아재는 자신 있다 이거죠. 이건 다 외우셔야 돼요. 한글 반야심경을 읽어도 이 역시 뜻을 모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뜻을 몰라요. 예를 들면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다. 우리는 늙고 죽는 현상을, 현실을 살고 있지 않느냐 이거죠. 근데 어떻게 늙고 죽는 것이 없느냐? 도대체 무슨 말이 이런 말이 있느냐? 그러니까 이걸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